씨에 상당히 부당한 압력을 행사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. 가히 충격적입니다. 국정 운영의 방향을 잘 설명해서 언론의 협조를 이끌어내는 것은 홍보수석의 본연의 임무라 할 수 있지만 개별 기사를 넣고 빼는 문제, 심지어 보도의 아이템에 대해서까지 일일이 지시하고 어, 협박성 발언을 일삼았다는 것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그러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특히 이, 이정현 의원의 발언 중에 대통령이 뉴스를 보셨다, 그러니 그 뉴스를 빼달라라고 말한 대목을 주목합니다. 그렇다면 뉴스를 보신 대통령께서 홍보수석에게 지시를 했다는 얘기인데 결국 대통령이 직접 이 정부의 비판적인 보도를 빼도록 지시한 그러한 이, 그 혐의가 인정되는 발언입니다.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따라서 이 문제는 대통령 당사자가 직접 해명해야 할 사안이고 홍보수석이었던 이정현 의원이 어떤 절차로 대통령이 그 뉴스를 보았고 그 뉴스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보였으며 어떤 지시를 내렸는지를 해명해야 됩니다. 일반적으로 유감을 표시할 그런 사안이 아니라는 점 분명히 지적하겠습니다.